플러스라는 것과 마이너스의 차는 만기가 다가오면 다가올수록은, 즉 만기날 적용에서는 마이너스가 중요해요. 즉 매도 미결. 이해합니까? 오늘은 일단 옵션 미결에 대해서 수업을 할 텐데요. 일단 간단하게 옵션 미결이라는 건 세 분류로 나누고 있습니다. 미결을 보면 플러스라는 게 있고 마이너스라는 게 있습니다. 그죠? 플러스라는 것이 즉 매수라고 읽고, 우리가 마이너스라는 것이 즉 매도라고 읽어요. 하지만 여기에 대해서 매수라고 해서 이것이 이기는 것이 아닙니다. 또한 매도라고 해서 이게 또 진다는 말은 안 합니다. 이해합니까? 그냥 읽기를 매수라고 하고 매도라고 하지만 행사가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 미결이다. 또한 미결이라는 건 무엇을 뜻하냐? 무엇을 뜻하냐? 어떤 행사가의 차이에 따라 어떤 행사가의 미결에 매도가 들어오면 강한 원웨이를 말을 하고, 또 어떤 행사가가 플러스가 되어서 목표가도 만들기도 합니다. 그러니 플러스라는 것과 마이너스의 차는 만기가 다가오면 다가올수록은, 즉 만기날 적용에서는 마이너스가 중요해요. 즉 매도 미결. 이해합니까? 이해해요? 그러니 여러분들은 즉 월물상에서 월물상에서 그냥 작용을 할 때는 어떤 행사가라는 게 중요하지만 마이너스라는 건 만기 때문에 들어온다. 이해합니까? 만기 때문에 들어온다라고만 아시면 됩니다. 자, 읽어봅시다. 여러분들 월물 첫날에서 월물 첫날에서 요번 물부터 한번 천천히 읽어보도록 하죠. 월물 첫날입니다. 월물 첫날에 지수가 저가가 이육구 점 팔오, 이육구 점 팔오, 또한 종가가 이칠이 점 영오입니다. 이해했어요?
그리고 미결이 끝났어요. 월물 첫날에 들어오는 건 뭐라고 합니까? 목표라 설정한다. 이해해요? 제가 메모를 해야 하는 부분은 늘상 적어드립니다. 이해됐어요? 항상 월물 첫날에 들어오면 목표라 설정을 한다예요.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어떤 외가가 됐던 어떤 내가가 되어도 어떤 등가가 되어도 어, 어떤 매도가 되어도 어떤 매수가 되어도 어떤 행사가가 들어온다고 하여도 일단은 콜이 들어오든 풋이 들어오든 그걸 목표가라고 설정하고 매매를 합니다. 수업을 할 때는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바로바로 질문들을 하셔야 하며 수업을 할 때는 단계별이 있기 때문에 한꺼번에 일에서 십까지 모든 걸 하지 않습니다. 이해돼요? 또한 수업을 할 때는 즉 당장 뭔가 들어올 미결과 확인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수업을 시작을 할 때 꼭 주말이 아니어도 평일날도 수업을 합니다요. 확인이 되어야 하는 것 또한 헷갈리는 부분이 자 이런 겁니다 라고 제가 읊어주고 다음날 한 번 더 확인을 할 수 있을 때 그게 더 한 번 더 익힘이 될 수 있는 것들이라서 그걸 수업이라고 해요. 일단 오늘 수업을 시작을 하면 아마 평일날도 중간중간 계속 저녁에 수업이 연결이 될 겁니다. 이해돼요? 그렇게 해야지만이 여러분들이 더 빨리 익힘도 되고 이해도 빠르기 때문에 주말까지 기다리지 않는다라는 거 명심들 하시고요. 또한 이번 물부터 일단은 천천히 한번 살펴볼 건데요. 다시 한번 여러분들 화면상도 마찬가지 또 미결상을 살펴봅시다. 아는 내용이라도 똑같이 짚고 넘어가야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즉 월초물은 들어와 버리면 쉬운 월물이 돼요. 다만 만기가 다가오면서 즉 계산하기 복잡하게 들어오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 잘 익힘이 되어야 하니 계속 반복적인 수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해들 했죠? 또 새로운 수업이 하나 더 들어갈 겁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차월물과 차차월에 들어오는 것들. 그러니 이때까지 말씀드렸는 부분도 연결해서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월물 첫날에 일단은 들어온 게 뭐냐면 콜 쪽은 이칠이 콜과 그 다음에 위에 이칠오 콜이 이렇게 들어왔어요. 그죠? 풋 쪽은 이백칠십이라는 풋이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근데 월물 첫날의 저가는 이백칠십보다는 살짝 더 아래 이백육십구 점 팔오짜리를 찍었어요. 근데 종가가, 종가가 이칠이 점 영오입니다. 자, 질문 하나 드릴게요. 옵션의 행사가는 한 호가마다 어떻게 변경이 있나요? 뒤에 보면 영과 그거를 영과 오공이라고 읽습니다. 이 점 오의 차이지만 영과 오의 차이예요. 이해하시겠어요? 이해하시겠어요? 미결을 조금 더 쉽게 제가 알려드리고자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미결과 굉장히 많이 다를 겁니다.